안녕하세요, 거인스타입니다. 지금은 시즌권 라운지고요. 티켓은 미리 받았고요. 오늘은 거인스타 PD랑 같이 봅니다. PD님, 야구장으로 올라갑시다. 오늘 롯데 승리를 예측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오늘은 배포용 바람막이 주는 날이고요. 아마 3개 중 1개는 저희 또 수도권 갈매기들한테 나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사실 사직동 관전단님이 큰 사이즈 없을 것 같아서 큰 사이즈를 먼저 받아갔는데 95 사이즈가 없네요. 짜자잔, 바람막이 3개입니다. 3개. 선수들이 먼저 몸 풀고 있고요. 아, 오늘도 승리의 캐스터네츠 함께합니다.
NC구장 사고 나서 오늘 응원단 없이 진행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예. 또 그거는 저희가 또 따라줘야겠죠. 유하여 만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 사수.
유하. 승리를 위하여 외쳐보자.
지금 댓글 보시면 구글 폼 있습니다. 작성해주시면 나눔해드립니다.
다음 주부터는 QR이 배송되는 거예요.
오늘 점심은 가온밀면입니다. 시범경기 때 못 먹었는데 드디어 먹네요. 저희 가게 왼쪽 편에 젓가락 챙기고 식초, 간장, 겨자는 챙겨가시면 됩니다. 셀프. 저희 64번입니다.
어릴 때가 생각나네.
감사합니다. 포장 완료했고요. 지금 이제 라인업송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경입니다.
응원단장만 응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롯데의 도노영아 다세리라. 꿀한타 아닙니까? 꿀한타.
더 가라, 더 가라. 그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죽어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괜찮습니다. 아, 캐스터네츠. 아! 1점도 못 내네요.
사실 직관 키워드가 안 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좀 가온민
국물 먹어봤는데 양념 소스를 많이 달라야 될 것 같아요. 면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좀 애매한데요, 맛이. 확실히 양념장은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면에 맛이 좀 스며들어야 되는데 그건 좀 부족한 맛입니다. 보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와, 이호준. 예. 아, 와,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호준 선수 믿고 있습니다, 진짜. 파이팅! 롯데 이호준. 데이비슨 형님, 어서 오십시오. 뭐야, 이 아저씨 같은 춤은. 롯데 롯데 장두성! 와!
18타자! 18타자!
장두성! 롯데 장두성! 아! 마!
고영표 선수 포수가 어디 있는지 모르나요?
바로 또. 오늘 언제 접수할까요? 채연 누나에게 영상 편지를 남겨뒀습니다. 제가 이거 가온 밀면 나눠주려고 남겨놨는데 지금 4회까지 안 나타나서 그냥 제가 다 먹을게요. 미안해요.
아니면 TV 최초 퍼펙트 게임 나오나 오늘?
해야죠.
노이트노란처럼. 아, 퍼펙트 깨졌다.
<laughs> 일로. 경민 느리다. 데이비슨 선수가 주자 있을 때 강합니다. 주자 있을 때 강해. 기다려봅시다.
그래서 연속 안타 맞았습니까?
네. 이거 키워드 위닝 시리즈라서 한번 넣어볼게요.
주자 있을 때 강한 게 맞네요. 역시 거인스타 야잘알.
때 강해. 와, 빨라 빨라. 우와! 두 경기 연속 홈런!
근데 정담량 철거해서 넘어간 거임. 철거 안 했으면 안 넘어갔어 저거. 소크라테스 문 만들고 있나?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다치면 안 됩니다. 팔 맞은 것 같은데? 아. 다시 한번 믿습니다. 이호준 선수. 와!
공격하는데 왜 앉아있어?
이럴 거 알았어.
공격하는데 앉아있어.
오늘도 3점밖에 못 내는 거 알겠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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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됐어! 데이비슨 선수가 주자 있을 때 진짜 강합니다. 저는 점수 안 나고 잡을 거라 생각합니다. 알코올 남치.
예.
아웃의 기운을 좀 줘보시죠.
아웃의 기운.
네, 삼진을 잡아야 저희가 점수를 안 줄 수 있잖아요.
이걸 계속 하면 됩니다.
바로 보여줍시다. 과연, 과연, 과연.
보셨죠?
어느 날
삼진골을 보고 싶다는
팬들의 마음.
준비.
가자, 가자. 예! 나이스! 이거지! 와! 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와! 홈런 치면 손호영 선수 북배 사줍니까?
예? 지금 치면.
오케이. 아. 예! 볼넷도 안타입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이런 게 바로 고급 야구 아닙니까? 아! 근데 이번 시리즈는 좀 쉬게 해주는 게 맞지 않았나 싶은데.
됐어.
그렇지! 수비만 잘하면 됩니다.
사람 맞은 것 같은데?
에. 에.
그런 건 없고.
에. 무적 롯데자이언츠. 안타, 안타! 아우. 아. 아. 한 타자 더 할라나? 바꾸네.
아, 잘했다, 그래도, 야.
박인규 선수 멀티이닝 부탁드립니다. 와, 저.
아, 잡아라!
아.
데뷔 선수 또 승리 못 챙겨줬습니다. 죄송.
아이.
와, 어제 나가니까 점수 내더라고요. 한 번 나갔다 와요.
에이, 어제 나가서 점수 낸 건 아니. 원래 나승엽이 잘하니까 점수가 난 거지. 아씨, 야구장에서 쪽반이네, 이제. 와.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할 말이 없네요. 데이비슨 첫승 너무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나 첫승 오늘 챙겨줄 줄 알았는데. 파울. 와, 아, 까비. 이거 뛰어가서 잡았으면 다쳐요. 교대하자, 교대하자. 위닝 갑시다. 쫓아갑시다. 이 형이랑 춤선이 다르다. <laughs> 뛰어, 뛰어, 뛰어. 아. 잠시만. 주인 모르는 홈런볼. <laughs>
한 번씩 하세요, 빨리.
리라로 대전주는 아. <laughs> 자, 선호 이형. 야, 실수한 거 자기가 넘겨야지.
그죠?
우와! 직선. 우리 공격 몇 분 했어?
공격!
3분?
역시 이 시간이면 짜파게티도 못 그립니다, 이 시간.
어. 아, 이 하우스 다른 거잖아. <laughs> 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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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laughs> 롯데자이언츠.
감점단님 오고 있습니다. 뭘 또 사오셨는데요?
또 뽑기하고 왔네.
형 떡볶이 하고 왔어요?
아니, 그래서 뽑기하고 포토카드 하나 뽑았는데 전준우 스페셜 나옴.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오, 진짜 하나 뽑았어요?
어.
에이, 거짓말, 다른 카드 빨리 보여줘요. 얼마나 뽑았어요?
10개.
아니, 그런 확률 더 싸네. 딱 꺼놓는 거 내 거요.
<laughs> 하엘이 안녕.
아니, 외야에.
에이! 아! 어! 안다! 형이!
됐다.
아.
됐다, 잡았다.
자, 이건 잡았지. 마지막 9회 말 끝내기 갑시다, 끝내기.
지금 빠따량으로 누가 칠 거예요?
장두성이요.
오케이, 콜. 사랑한다, 자이언츠.
<laughs> 살리고, 살리고 준비합시다, 지금. 예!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아, 이거. 형.
아, 잘 됐다. 와! 정보, 저 공략합니다.
아, 같다.
오늘 끝내기 한다 지는 선수 푸페마킹에서 구독자 한번 나눠드릴게요.
오! 장어. 아! 잘한다!
근데 9회 말 끝내기 안 하면 나눔 안 합니다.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주는. 아, 일단 비판하겠지, 비판.
아니, 가리고 있었잖아. 푸페 나눔은 다음 기회로.
저희는 연장으로 이어가고요. 아직 승리의 캐치더네츠 기운이 살아있습니다.
아, 3분 잡으면 되지. 세다. 제발.
아,
김원이 뽑았거든. 나 버릴 뻔했다, 이거 그대로.
런! 아, 지금 캐스터네츠 보겠습니다. 아, 일부러 했네, 일부러. 일부러 채우고.
아. 오늘도 느끼직인가요? 예!
달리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롯데의 전민재, 롯데의 전민재 안타.
아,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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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에이!
일단 오늘 안 진다.
아, 아웃이다. 자, 아무튼 losing은 안 당했습니다. 사직 이제 홈 개막전 1승 1무 1패로 이어져 가고요. 그러면 다음 경기에 뵙겠습니다. 유바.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